안녕하세요. 저주택 인사드립니다. 선물 받은 지가 이게 좀 됐는데 이제서 보여드려요. 제가 그러니까 수수님 실방에서 제가 당첨이 돼서 이 방울토와 그 바지, 그 다육맘들이 입기 좋은 몸빼기 바지를 직접 만드신 거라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긴, 지금 입기는 좀 그렇고 이제 봄부터 입을 수 있는, 제가 다육이 심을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랑 이 방울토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진작에 받았는데 제가 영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박스채로 뒀더니 이게 이렇게 세상에 꽁꽁 얼은 거예요. 이게 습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너무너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수, 수수네 다육님. 수수님 덕분에 분갈이를 할 수가 있었어요. <laughs> 분갈이 할 흙이 없었는데 수수님이 보내주신 방울토로 제 남은 흙이랑 섞어서 식재해 줬어요. 오늘 지금 택배 이 추위를 뚫고 택배가 왔답니다. 어, 아띠아님 실방에서 제가 찜한 이 샤인 마리아, 제가 없, 이런 바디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제가 없는 아이라서 그래서 품었어요. 라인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까맣게 선을 두르고 샤인 마리아예요. 그래서 이 아이하고 오늘 언박싱을 좀 했습니다. 이 아이는 똑같은 샤인 마리아인데 이 아이는 좀 더 묵은 아이예요. 더 묵고 선이 조금 더 진하죠. 이 아이도 왔습니다. 이 아이는 풀분이 아닌 이분에 식재해줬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도 아주 신나게 분갈이를 좀 했습니다. 흙을 보더니 제가 흥분했나 봐요. 그리고 이 아도니스는 제가 품은 아이가 아닌데 왔길래 이건 뭔가요? 했더니 선물로 보내주신 거래요. 근데 너무너무 이쁜 아도니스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런, 이런 라인, 이런 바디를 되게 좋아하는 거를 눈치를 채셨나 봐요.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밖에 바람이 어마무지하게 너무 심하게 불고 있어요. 아도니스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어디다 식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오늘 제가 동백이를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예쁜 분에다가 식재를 해줬어요.
참 이쁘죠? 어떻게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빠졌을까요? 이 아이가 하이라이트입니다. 비록 딸기 바구니에 들었지만 보세요. 이 아이가 누굴까요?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손톱 좀 보실래요? 이게 라이징스타입니다. 라이징스타인데 이 아이가 엄청난 대품이에요. 멋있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손톱 변형을 보면은 정말 빠져드는 것 같아요. 이 묘함에. 근데 제가 분갈이 하라고 팠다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자구가 자구가 보이세요? 자구가 두 개. 아이고 힘들어. 게다가 여기, 여기에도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 요 사이에도. 제가 막 파제끼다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다섯, 여섯 개가 자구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 라이징스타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라이징스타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언제부터 라이징스타를 품고 싶었는데 이제 손톱이 좀 심한 변형이 오는 게 이 라이징스타의 특징이라 최대한 변형이 좀 많이 온 아이를 품고 싶다 벼르다가 이 아이를 보고 품게 됐습니다. 근데 대박이죠. 라이징스타 부자 됐어요. 자구가 이렇게나 많아요. 근데 지금 이 아이가 너무 젖어 있어 가지고 제가 도저히 분갈이를 지금 못 하겠어서 일부러 좀 말리려고 흙은 다 품어 이제 털었는데 털다가도 이 흙, 흙 털다가 다 부러질 판이에요. 너무 젖어 있는 상태라. 그래서 이렇게 자구가 정말 어마, 어마어마하게 자구를 품은 아이를 이렇게 오늘도 너무너무 행복한 언박싱을 했습니다. 뭐가 이렇게 좋을까요, 맨날. <laughs> 이렇게 여주댁은 진짜 빨리, 아, 흙을 빨리 봄이 와서 저 흙을 녹여서 어떻게 좀 흙반죽을 빨리 하는 게 목적입니다. 흙이 없어서 이러지도 <laughs> 저러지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해요. 모두 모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 되세요. 감사합니다.